칠십오 일 된 병아리입니다. 인공부화로 키워낸 칠십오 일 된 병아리들. 지금 회색 병아리들은 청계닭, 그리고 요 녀석들은 붉은색의 벼슬과 목도리를 한 녀석들은 블렉쿠퍼 마란이라는 희귀종입니다. 이 닭의 계란 색깔은 초콜릿처럼 색깔이 아주 진하게 나오는 색깔인데, 제가 지금 키워보니까 청계닭보다가도 크기는 좀 큽니다. 크기가 크고 상당히 잘 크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요 녀석들을 부화를 시킬 때 계란 하나에 만 원씩 열 개를 구입해서 부화를 시켰더니 일곱 마리가 부화가 되고 세 개는 무정란이 됐습니다. 또 일곱 마리 중에 세 마리는 장닭인 것 같고 네 마리만 암닭인 것 같습니다. 지금 한창 모이를 줬더니 배가 불러서 털고리, 털고르기로 지금 휴식을 하고 있습니다. 크기는 청계닭보다 큽니다. 덩치가. 그리고 상당히 순해요. 사람을 참, 참 거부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람에게. 쭉쭉쭉쭉쭉쭉쭉 우리 쭉쭉이 거부감이 없습니다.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 사람에게 거부, 거부감이 없어요. 응? 몸집도 청, 청계닭은 이렇게 지금 비둘기만 한데 이 녀석들은 청계닭보다가 큽니다. 이 녀석이 마란의 암탉, 마란의 암탉, 붉은 벼슬이 이렇게 보이는 닭은 아마도 마란의 장닭인 것 같습니다. 이 녀석들은 청계닭, 쭉쭉쭉. 대장, 우리 집 대장닭. 가장 크고 용감한 대장닭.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 부화를 시월 이십일 부화가 됐는데 지금 한 오늘이 십이, 아, 일월 오일이니까 칠십오 일 정도 됐습니다. 근데 상당히 잘 크는 것 같아요. 총 지금 열여덟 마리의 병아리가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닭장이 너무 협소합니다. 닭, 닭장이 별도로 있는데 지금 추운 시가, 시기에 부화를 시켜서 아직은 더 여기 집에서 관리를 하다가 날씨가 좀 기온이 더 올라가면 그때 닭장으로 이동을 하려고 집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 녀석들은 청계닭, 이 녀석들은 청계닭, 이 녀석은 마란의 암탉. 쭉쭉쭉. 마란이 보면은 발에 털이 이렇게 있습니다. 일반적인 닭들의 닭발에 보면은 털이 없는데 얘들은 마란이 난 품종에는 닭발에 털이 부숭부숭 나 있습니다. 닭발에도 털이 나 있어요. 그리고 아주 사람에게 거부감 없이 잘 친화력이 좋은 것 같아요. 쭉쭉쭉쭉. 뭐 손가락 뭐 쭉쭉쭉쭉쭉쭉쭉. 사람에게 거부가, 거부감이 없어요. 쭉쭉이. 청계닭은 조금 겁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요 녀석들 청계닭. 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laughs> 쭉쭉이. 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많이 컸죠? <laughs> 대장 이리 와봐. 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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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이. 병아리 때부터 손을 타서 그런지 대체로 겁이 없습니다.
마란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어이구 많이 컸네. 어이구 많이 컸네. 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 여기 아 마란 암닭, 여기 대장 숫닭. 쭉쭉쭉쭉쭉. 어이구 많이 먹었네. 쭉쭉쭉쭉 쭉쭉쭉쭉쭉 쭉쭉. 청계 너들도 많이 먹었네. 쭉쭉쭉쭉쭉 많이 먹었네. 쭉. 이 녀석, 이 녀석. 요거는 병아리 때부터 털이 별로 없더니 이제 많이 컸다. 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쭉. 자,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지금 취미로 기르고 있는 마란, 블렉쿠퍼 마란이란 닭과 청계닭을 카메라에 한번 담아 봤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 한 열두 시 정도 되어 가고 있네요. 보통 병아리들이 한 사 개월 정도 되면은 초란을 넣는다고 하는데, 얘들도 한 삼월 초면은 초란을 놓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안녕. 쭉쭉이 안녕. 쭉쭉이 안녕. 쭉쭉이 안녕. 대장 쭉쭉쭉쭉쭉. 아유, 왜 그래. 자, 촬영을 마치겠습니다.